<laughs> 쳐들어간다. 안 오면 쳐들어간다. 숨어있는 중이에요.
아, 씨, 깜짝이야. <laughs> 이 친구 보게라.
<laughs>
가자. 제 얼굴은 출연이 안 되고요. 머리카락만 나오게.
아니, 얼굴 안 보여줄 거예요.
네, 머리카락은 찍어도 돼요.
머리카락만 찍을게.
분명 가방에 넣었는데 왜 없지?
<laughs>
없어.
미쳤어?
실화가. <laughs> 실화가.
<laughs>
안 가져나왔어. 아니, 내가 분명 가방에 넣었거든?
아니, 괜찮아.
근데,
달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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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꽃.
일로 가요.
짜비게이션.
짜비기.
짜비, 짜비.
내일 했는데 벗겨졌어요.
나도 어제 했거든.
응. 아, 오늘 좀 귀엽다. 이거 붙인 거야?
스티커인데 여기 다 떨어졌고.
야, 이거 그거지, 핫도지. 아, 이거 봐, 이거.
아니, 아니. 완전
어제 이렇게 됐어.
안 보여, 미야.
아니, 여기 까졌다고.
아, 그거 그 정도야 뭐.
근데 너무 아파.
내가 봐줄게.
나 이거 반지 끼고 나왔어.
어쩌라고.
<laughs> vlog 지금 분량 뽑아주고 있잖아, 지금.
나도. 아, 이거 내 vlog야. <laughs> 너는 보조 출연자라고.
<laughs> 지나가는 시민 1이냐고, 시민 1. 1, 2, 3 다 하면 안 돼? 내가 엑스트라로 중복 출연할게.
알겠어.
그거 팔찌 있잖아. 소원 팔찌. 짜증나서 그냥 잘랐어.
소팔? 너 이제 소원 이제 끝났다. 이제 평생 소원 안 이루어지지.
<laughs> 퍽퍽퍽.
<laughs> 창강교회는 초등학교 때 내가 다녔던 잠깐.
빡세야 돼. 어. 어. 아, 니 교회 다녔어?
아니, 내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한 명이랑 놀이 1학년 때 놀고 있었어.
어. 친구. 어.
그네에서. 근데 어떤 아저씨가 와가지고 음료수 사주겠다는 거야.
응.
그래서 꿈돌이 문구 가가지고 음료수 얻어먹었는데 근데 다행히 그 사람 착한 사람이었.
응. 애기들 그 사춘다고 가면 어떡해. 응.
<laughs> 그래서 그 사람이 막 계속 주말에 교회 와라 막 그래서 그때 1학년이니까 뭐 갔지.
그냥 교회를 데리고 가자는 사람. 응. 응.
그리고 근데 나는 몇 번 가다가 안 갔어.
응. 잘했어.
왜냐면 또 맛있는 거 줄 때 이럴 때 부활절 이런 데 저긴가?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그때는 가서 좀 먹어야지. 잘.
우리가 먹을 곳 달꽃 스시, 아니 초밥.
달꽃이.
우동, 튀김, 샐러드, 초밥이가 나왔당. 덮밥이도 나왔다. 맛있겠당.
선 없어야지 예쁜 거 아니야?
야, 나 그런 거 따위 안 따져.
vlog는 갬성이지.
나는 갬성 vlog가 아니라서.
오케이.
난 은정 vlog. <laughs>
따란 따라라라라라.
울산 소개해드려야죠, 울산. <laughs>
울산의 <laughs> 번화가.
와, 볼 거 없죠? <laughs>
그렇지. 더 가까이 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CGV. 내가 줌 해야죠. 영화 보러 왔지용. 삼진그룹 영어 토익 보러 왔어요. <laughs>
가줘야지.
잘 안 보인다.
그게 바로 갬성.
갬성충.
야.
이거야, 이거.
이거 진짜 사진 잘 찍은 거.
재밌을까?
오케이.
네. 우리 여기 가기로 했지?
그렇지.
는 아니고 <laughs> 지나간다. 안녕, 안녕. <laughs>
아직 한참 멀었네.
레드카펫. 아직 아무것도 안 보여.
레드카펫은
무서워. 나 아직 밝군.
여긴 안 찍어도
여기 찍을. <laughs> 보여줘.
초점이 안 잡히는데?
아이씨. 자, 친구를 가둬볼게요. <laughs> 무서워. 넌 이제 못 나온다. <laughs> 나도 들어가야지.
잘 가라, 니.
갇혔죠. 응? 아, 핑크색만 모여 있어서 예쁘다. <laughs> 난 핑크색이 좋아. 네. 우리는 여기는 지금
현대백화점
현백이에요.
1층.
1층 TMI죠. 이렇게 되면 내가 또 재고 현황.
풀 없는 거 보고. 나 퍼시픽 불밖에 없어.
우리는 어디 가냐면
지금 시간은 5시 50.
그런 자세 좋아해요.
아, 이거. 되게 감성. 아니, 왜 저기 반대편에 앉으면 안 될까?
플레이그라운드. 크로플 흑임자 라떼. 설마 이거 커피야?
몇 쯤 일어나? 9시, 8시.
헐. 나 못 먹는데.
일어나기도 힘들지.
바삭해.
한 이 정도? 이렇게 약간 단발 느낌.
대박.
근데 인스타에 귀여워. 이거 넌 거야, 에라?
못 자르시네요. <laughs>
그때 우리 카페 가서 찍은 거잖아.
좀 스킬이 부족하네요.
아, 진짜 오랜만에 본다, 이거.
잘랐어.
키우는 게 예뻐? 어. 가게 너무 귀여워.
맛있어? 먹어보자.
진짜 맛있어. 근데 진짜 맛있어.
이거는? 이거 봐, 이 포즈 또 하고. 이렇게잖아. 벌러덩 하고 자. 내 손을
처참한 흔적.
귀여운 걸 어떡해.
친구가 내 바지에 크로플을 흘렸다. 지워지지 않는다. <laughs> 벤치가 나왔어요.
여기 벤치 맛있어요.
꽉 채워주셨네요.
아무 생각 없이 vlog 각만 잡고 있었어요.
짠, 짠. 짠.
맛있어.
음료수네. 짠, 두부김치양. 마스크팩 얻었네요. 청춘. 청춘. 그냥 생소주. 짠, 짠.
괜찮아.